이름 뭐더라? 좀 간지나는 불고기 버거였는데? 아, 청양 마요네. 어쩐지 좀 매운 한국인들은 이제 마요네즈에도 청양고추를 넣네. 아, 너무 매워.
그럼 나나양 컵라면 튀김우동에서도 매운맛 느껴져?
근데 그거는 잘못된 게 애초에 거기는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어. 근데 본인이 못 느낀 건 본인의 문제가 아닐까. 알았어. 이렇게 하자. 이따 여덟 시에 다 같이 튀김 우동을 먹겠습니다. 다 같이 튀김 우동을 먹어서 이 논란의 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토론 주제. 튀김 우동은 매운가? 입니다. 다 같이 같이 먹어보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, 오늘. 음. 아홉 명 좀 심한데. 매워서 못 먹겠다가 아니에요. 매운맛이 있는가에 가깝습니다. 저도 이걸 매워서 못 먹겠진 않아요. 매운맛이 존재하고 누군가에게 매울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지.
막무가내로 편들어주시면 나나양 버릇 나빠져요 아홉 명님들.
그럼 이제 먹어볼게요. 일단 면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느껴보세요. 면에서. 자, 다시 국물을 먹어볼게요. 한 입. 아, 알알한 맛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막 뒤적하다 보면 빨간색 그 고춧가루 벽에 붙어있지 않나요? 확실히?
제가 마트 하는데 튀김우동 그거 유치원에서 아가들 간식으로도 가끔 사갑니다.
한국 아가들은 매운 것도 잘 먹나 보다. 아, 봐보세요. 면을 먹는데 이 킥을 느껴봐.
이 컨텐츠는 그냥 나나양님이 튀김우동을 먹고 싶어서 핑계댄 컨텐츠입니다.
근데 튀김도 매콤해. 매운 맛이 있어. 그치? 방금 먹어봤지? 그리고 지금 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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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네모난 이거 고추 잘린 거 보입니다. 이거 어, 어, 이게 뭐지? 어, 고추, 어, 어? 여기 고추가 보이는데 빨간색 네모난 거?
제가 맵찔이인데 튀김우동에 매운맛이 있다고 생각을 안 해봤어요.
기다려 사진 찍어드림. 어, 어. 그러니까 봐봐. 매워서 못 먹겠다. 절대 아니에요. 근데 먹다 보면 입이 이렇게 아린 거 있죠? 매운 거 먹다 보면 보이시나요? 증거 일입니다.
후추의 자극적인 맛은 느껴지긴 한데 매운맛은 전혀.
당근 아니야. 이게 당근이라고? 눈도 이상하네 심지어. 이게 당근이야? 고추잖아 누가 봐도.
맵찔이는 열람할 수 없는 메시지입니다.
뭐라고요? 튀김 우동이 매운 걸 인정한다고요? 님들 이거 저는 지금 여섯 개 정도 들어있거든요. 이 튀김 못생긴 거? 이거 먹으면 진짜 약간 매콤해. 국물 먹어봐. 매콤해 매콤.
나나양 그냥 생수도 맵다고 그럼 인정해줄게.
아, 나 지금 이 돈에 좀 깨달았어. 한국 사람들은 지금 너무 매운 걸 많이 먹어서 매움을 느끼지 못하는 혀가 된 거야. 매움이 예를 들어 일부터 십까지가 있어. 그럼 일도 매운 거잖아. 왜냐면 매움이 일이 있으니까.
근데 한 오까지는 아예 느껴지지가 않는 거지.
여러분 그냥 다들 아리다고 해주세요. 인정받기 전까지는 안 끝날 것 같아요.
솔직히 면은 별로 안 매워. 솔직히 이건 인정.
신라면도 매운 맵찔이입니다. 튀김 우동 막 맵진 않고 얼얼한 느낌은 납니다.
그치, 매운 게 아니야. 얼얼하고 약간 매콤한 그런 맛이 있다. 숨겨져 있다. 사람들이 느끼하다고 하는 거야, 튀김 우동은. 근데 느끼한 맛은 절대 아니거든? 그러니까 내가 봐봐. 어, 매워.
난 매운 거 잘 먹는데 나나양 말이 맞다 생각해. 약간 틱틱대는 정도의 매운맛이 있다고 먹으며 느꼈어.
그치, 그치. 이게 아니라 틱틱, 그래, 틱틱 대는 정도의 매운맛이 숨겨져 있어. 봐봐. 약간 살짝 습할 정도는 된다?
양 설마 스프도 매워?
봐보셈. 보시면 고춧가루. 내가 그럼 좀 예민한가? 내가 좀 약간 미식가의 그런 건가? 내가 좀 남들이 잘 못 느끼는 걸 느껴버리나? 내가 이 고춧가루, 이거 고추 먹어볼게. 이거 뭐 스코빌 지수가 빵인 이 고추.
내가 튀김우동을 그...
음, 고추 먹으니까 그 알죠? 고추 냄새 확 나는 거. 구, 그 건고추. 고추야, 고추. 이거 왜 못 느끼지? 매운맛이 있는 거 인정해?
그냥 맵찔이가 아닐까?
아, 내 맵찔이는 맞는데 이거는 사실 매움을 견디냐 안 견디냐가 아니라 그 내가 약간 주제를 잘못 잡은 거. 봐봐. 내가 정확히 말하고자 하는 거 알려줄게. 내가 다시 적어볼게. 기다려봐. 집중해봐. 이거 이거. 정확히는 이거지.
아 맵네 맵네 나나양 말이 다 맞네.
아, 대충 달래려고 그러지 마. 나 다 느껴지니까.
그래.
계속. <laughs> 봐봐.
아, 안 맵다고요? 아, 진짜 왜 그래요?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.
아, 그럼 이렇게 얘기해볼게. 봐봐. 이거가 이제 튀김 우동이 사실 컵라면이라는 게 약간 그러니까 매운 게, 그러니까 맵다는 게 아니야. 매운맛이 약간 포함이 돼 있지.
아니 후춧가루하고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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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쏘는 것 정도는 있겠죠. 근데 맵냐 안 맵냐로 굳이 따진다면 안 매운 거죠.
그치? 맞아요. 이게 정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운맛이 존재하냐고 하면 존재한다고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지. 알겠지, 알겠지?
나나양이 저 문장 이해 못하듯이 나도 튀김우동이 맵다는 게 이해가 안 가. 크.
근데 지금 내가 이제 다 먹고 엑기스 국물을 좀 마셔가고 있거든? 근데 끝에 부분은 살짝 매운데. <laughs>
주제가 잘못됐네. 돼지도 매운맛을 느끼는가로 바꿔주세요.
야, 이씨. 근데 이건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하, 하, 한국인들이. 그러면 그걸 먹어봐야겠다. 핵불닭 볶음면. 그거는 맵지. 너네가 매운 건 그 정도는 돼야 되냐? 너네 그건 먹냐? 아 그래? 그럼 안 먹을래. 유튜버 친구들, 너네 나 지지하지? 매운맛이 존재하지? 그렇게 생각한다면 댓글에 나나양을 지지한다고 적어주세요. 핵불닭 볶음면에 먹겠습니다. 그거는, 그걸 먹으면 나도 매운맛을 이해할 수 있는 한국인이라는 걸 인정하고 나의 오늘 주장을 받아들여.
차라리 불닭으로 하자. 핵불닭은 좀 무서운데.
그래? 그럼 불닭으로 할게. 나 안 될까봐. 나 안 먹어봤어 그거. 겁난다.
나나양 나 마나양 오래 보고 싶은데 불닭을 먹겠다고? 왜 일부러 아프려고 하는 거야?
그럼 안 먹을 테니까 튀김우동에 매운맛이 있다는 걸 인정해.
걱정인걸.
투표로 인증해. 아, 나 오타 났다.
나나양 공연할 때 은단도 매워해서.
T라고 했어. 나 T라고 했어 실수로. 아씨, 튀기. 오타 났어. 오타 났어. 빡대가리 아닙니다.
나나양 지금 보면 불닭도 안 될 것 같아.
오타입니다.
크림까르보불닭은 어때?
크림까르보 불닭으로 시작해볼게. 전 여러분을 믿어요. 저의 호소가 여러분에게 닿았다는 것을 지금 생각이 좀 바꾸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. 백십 명이면 아까는 이십 명도 안 됐었는데
튀김우동에 매운맛 존재하는 거 인정할 테니까 캐나다 더운 나라인 거 인정해.
웃기고 있네.
그렇다에 사람 늘어난 거 보니까 나나양 또 삐질까봐 달래시나봐.
아니야. 이 정도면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을 이해하신 것 같아요. 아니, 물론 아직도 생각을 바꾸지 않는 이런 그런 분들이 고지식한 그런 있지만 그래도 생각을 바꾸신 분들이 백 분이 넘는다는 거에 저는 기쁨을 느낍니다.
오늘의 한마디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맵찔이 돼지가 되겠다.
튀김우동은 튀김우동의 매운맛은 존재한다! 이렇게 대튀김우동의 시대가 시작된다.